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BMW 740Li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가 웅장한 맛이 굉장합니다. 벤츠 S클래스에 비해서 자세가 특히 웅장한 맛이 상당히 좋은 차, 2012년형 2012년 3월 26일 초도 등록 차량입니다. 2012년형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염두에 두시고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 차는 여러분들 시간 낭비하지 않게 단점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의미하게 보셔서 시간 낭비가 안 되게 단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사고 등록 차량이긴 한데 우측 측면은 교환이 다 됐다. 그렇지만 완벽하게 수리돼 있고 차체 안전성, 뒤틀림 현상 이런 건 완벽하게 수리가 돼 있고 다 잡혀 있는 차다. 이런 개념을 가지시고요. 가격은 그만큼 감쇄해서 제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자세, 차체 자세가 상당하게 일반 BMW에 비해서 웅장한 맛이 상당히 크다는 거, 사진에서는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지만은 상당히 자세가 좋다, 이런 거 말씀드리고요. 자세 보시는 동안에 간략하나마 세부 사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6기통 가솔린 차량이고요. 3.0 2979cc 엔진이고요. 힘은 326마력, 제로백은 6초대입니다. 차체 길이는 5m 21cm, 차량 폭은 1m 90cm, 타이어는 27540 19인치 휠 타이어를 갖고 있습니다. 자동 6단 변속이고요. 미션 충격, 변속 충격 일체 없고요. 깨끗하고요. 주행거리가 짧다는 게 장점이고, 성능 검사가 all 100점이라는 거. 그 다음에 연비 중요하죠. 연비 대형차는 무조건 8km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740 경우는 8.5km, 이렇게 약간 0.5km 많지는 않지만 차이가 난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 되십니다. 총 주행거리 95,528km로 주행거리 짧아서 그만큼 사용감은 그만큼 적다. 단점도 내포하고 있지만 단점도 장점 단점 다 내포하고 있는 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판단하셔서 가격 보시면 여러분들이 메리트 있다, 뭐 탈만하다 생각하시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모든 차는 단점이 없는 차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인 교환 부분이 있는 거는 단점이지만 기능, 성능 모든 부분은 all 완벽하다. 성능 검사 all 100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봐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근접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가 너무 듬직한 차, 어마어마합니다. 일반 벤츠 비교가 안 되는 듬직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길거리에 서 있으면요, 아주 어마어마하게 대형차스러운 그런 면모를 갖고 있습니다. 외관 상태 전반적으로 가깝게 찍어드려도 큰 의미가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전면부 먼저 보시고요. 헤드라이트 상태 보시고요. 깨끗한 상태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특별하게 말을 많이 해서 멋진 말이 이렇게 많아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깔끔하다, 무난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봐드릴게요. 자, 좌측도 깨끗하고요. 문콕 없고요. 몰딩 부분, 데코라인 도금 상태 깨끗하고 부식 안 됐습니다. 좌측 측면 깨끗한 상태 그대로 보이고 계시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그냥 90% 넘습니다. 모든 타이어가. 엣지 부분, 휠 엣지, 모서리 부분 살짝 긁힘은 있는데 모날 정도, 여러분들이 거부감 생길 정도는 절대 아니고요. 깨끗합니다. 뒷자세 정말 어마어마 듬직해 보이는 거. 7 시리즈에서도 묘하게 이 차는, 7 시리즈 제가 많이 찍죠. 이 차는 아주 그 자세가 묘하게 듬직한 맛이 많이 묻어나는 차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단점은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죠. 단점을 확실하게 말씀드려야 되니까 무사고 등록차인데 판금, 앞에는 교환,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휠 상태 무난하고요. 오른쪽도 타이어는 똑같고요. 자, 외관 상태, 몰딩 부분, 차가 깨끗해요. 자, 이쪽 자세 떨어져서 차량 색상 요게 차이 나는 부분 있는가 한번 체크를 하시고요. 자세 정말 좋습니다. 차량 상태, 기능 이런 부분도 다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비례해서 연식은 12년식이고 12년 초도 등록 차량이고요. 무사고 등록, 단순 수리, 단순 교환 이렇게 읽으시는 차입니다. 법적으로 사고냐 무사고냐 요거는 법적 기준에 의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것도 감안해 주시고요. 깨끗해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상태 양호하고요. 지금부터는 실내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2년식 740Li 연비 8.5km 도어 상태 보시고요. 도어 상태는 그저 그런대로 무난한 정도. 검정색 실내입니다. 검정색 시트고요. 이 부분 까진 부분 없고요. 시트 상태 보시고요. 전형적인 7 시리즈 F01의 모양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핸들 상태 여기서 보시고요. 핸들 상태 까진 부분 없고요. BMW는 핸들 자체가 이렇게 가죽성이 아니고 고무 재질성 가죽 모양을 낸 그런 스티치 모양만 냈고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실내 우측 조수석 보시고요. 리모컨 키는 3개가 있습니다. 여기 2개 보시죠. 2개, 여기 하나, 이렇게 리모컨 키는 3개가 있다 보시고요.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천정 상태 회색이고요. 회색 때 묻은 부분이 없어요. 정말 때 묻은 부분 없습니다. 깨끗해요. 이 차는 좀 맡기고 주행거리도 짧고 이랬던 차다. 2012년에 등록된 차량, 2012년형이고요. 그만큼 그거 비례해서 그런 부분은 장점이에요. 정말 장점이 많은 차다. 앞에 대시보드 쪽 깨끗한 상태, 영상으로 그냥 참고하셔서 보시고요. ECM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단말기, 실내 등, 썬루프 작동 버튼, 뭐 보시는 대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치가 있고요. Cruise control, advanced cruise control이 되는 차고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되고요. 제반적인 옵션, 기능 옵션은 거의 거의 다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이 부분은 이 버전에서는 12년 되면 DVD changer가 있던 자리에 여기 없어지고요. USB로 음악을 청취하는 쪽으로 주력을 해 나가죠. 모든 제조사가. 그 다음에 CD 플레이어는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는 미디어 기능이고 공조 시스템이고 버튼 까진 부분 없다는 거 보시고요. 스타트 버튼, 푸시 버튼이고요. 전자 기어봉 보시고 이 부분은 오토 홀드라든가 파킹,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기능 부분, 이 부분은 깨끗하죠. 이렇게 요거는 닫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재터리 부분인데 담배 안 태운 부분 사람의 차고요. 리모컨 하나가 들어 있습니다. 리모컨이 3개예요. 차. 자, 여기서 더 보실 거 시동 걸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걸렸습니다. 모니터 부팅되고 있고요. 계기판 보십시오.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이 작동되고 있다는 거.
야, 지금 배터리가 조금 약하다고 표기는 되는데 시동 걸리고 이런 데는 이상이 없고요. 여러분들이 배터리를 꼭 교환해야 된다 그러면 교환 같은 거는 무난하게 처리를 해 드립니다. 그것도 참고하시고요. 썬루프 상태, 싱글 썬루프입니다. 뒤쪽은 없고요. 천정이 묘하게 이 차 깨끗해요. 내가 대략 깨끗하다고 해도 이마만큼 깨끗한 차는 거의 많이 못 봤거든요. 차 정말 실내 깨끗해요. 자, 차간격 경보 시스템이고요. 이게 급정거를 하는 거, 그 다음에 급히 경보 울려서 주의를 주는 거. <laughs> 졸다가 앞차 추돌, 그때는 이미 늦죠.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 0km 이렇게 지금 흐리게 나오는데, 저거는 빛의 강도는 조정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엔진 소리 지금 실내 들어온 거 깨끗하고요. 이제 후진기어 변속해서 후방 카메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전자기어봉 후진기어 변속했습니다. 후진기어 변속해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 상태 아주 깨끗해요. 좋습니다. 선명하고요. 오늘 날씨가 상당히 추워서 배기 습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연소 상태가 좋다. 냄새는 안 나요. 냄새 나면은 배기 상태가 안 좋은 거고, 이 정도는 상당히 좋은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1열에서는 파킹 모드로 지금 들어갔고요. 1열에서는 보여드릴 거 거의 다 보여드렸습니다. 운전석에 내려서 1열 상태 보실게요. 자, 1열 전체 광경입니다. 자, 2열로 가겠습니다. 고스트도 클로징 되죠? 자, 2열 쪽에, 자, 740인데 요 전동 햇빛 가리개가 있습니다. 전동 햇빛 가리개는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뒤쪽 도어 상태, 메모리 세팅 버튼, 열선 시트 이런 거 다 작동되고, 요거는 전동 햇빛 가리개 작동 버튼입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깨끗해요. 이 차 지금 주행거리도 짧지만 사용을 깨끗이 하셨네요. 12년식에 깨끗하다. 단점이 있죠. 고스트도 클로징 되는 소리고요. long body만큼 한 뼘 반 정도 나오고, 뒷좌석에 이 시트가 지금 앞쪽으로 쭉 한 5cm 정도 나와 있다는 거 보시고요. 바닥 보십니다. 발판 다 있고요. 발판 이렇게 보시고, 모니터, 트윈 모니터 보시고요. 뒷좌석에서 보는 천정 상태, 썬루프 상태 보시고요. 차가 깨끗해요. 우측은 전동 햇빛 가리개는 내려가 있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고, 뒤쪽도 전동 햇빛 가리개는 내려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 깨끗해요. 뒷좌석은 어느 차나 다 똑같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뒷좌석의 공조 시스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공조기 다 여기 깨끗합니다. 여기는 CD 플레이어도 있고요. DVD 플레이어도 가능하다. 영상을 보실 때 뒤쪽 제 팔에 눌려서 여기 모니터가 저절로 켜져 버렸어요. 그냥 놔두겠습니다. 자, armrest, 중앙 armrest 740Li인데 12년식에 요렇게 미디어 내비 설정, 여기는 대개 미디어 설정 기능 버튼이고요. 여기는 시트 조정 버튼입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십니다. 자, 뒷좌석에서 일단 내리겠습니다. VIP석도 뭐 거의 비슷하고요. 뒷좌석은 차는 깨끗해요. 추천감, 가격 대비해서는 추천드릴만 합니다. 가격은 영상 중간쯤 가시면 하단에 표기 드리고요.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면서 아래쪽에, 영상 아래쪽에 하얀 글씨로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상세 설명 또 보기하고 가격도 표기하니까 가격 보실 때 꼭 참고하시고요. 뒷모습 담으면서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물론 7 시리즈는 전동 트렁크고, 기존에 교체된 버레이델 테일 램프, 그 다음에 발판 있고요. 살짝 여기는 오염된 거 보시고요. 바닥, 아우, 요거 바닥은 깨끗해요. 전기 안전장치 들어있고요. 트렁크는 일반 7 시리즈 다 똑같다 보시면 되십니다. 크게 지저분하질 않고요. 이 부분만 살짝 오염이 됐네요. 그거 참고하시고요. 자, 트렁크 닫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지금 날씨가 상당히 차가워서 이 습기, 이 연소 상태가 이 정도 날씨에 이 정도가 딱 좋은 거고 상당히 좋은 겁니다. 지금 절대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 날씨 기온에 따라서 저거 나오는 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셔도 제 말이 틀리지 않다는 건 아실 수 있으실 테고요. 후드 열고 엔진룸, 엔진 소리 이렇게 녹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가 상당히 정숙해요. 이 차 엔진룸 열었습니다. 후드 연 상태 보시고요. 엔진 소리 그대로 녹음 드릴게요. 엔진 소리, 잡소리 일체 없고요. 성능 검사는 all 100점이기 때문에 누유나 미세 누유 걱정 안 하셔도 되는 항목이고요. 지금 이 상품화 작업 과정 중에 이런 물방울 맥힌 거 있죠? 요거는 그 왁스 스프레이입니다. 왁스 스프레이. 금방 마르지 않아요. 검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요거 다 왁스 뿌려진 거. 이렇게 기름이 아니고 오일이 아니고 왁스 상태. 엔진 소리만 들으시면은 엔진 상태는 어느 정도 된다. 여러분들도 저하고 똑같이 생각하실 겁니다. 엔진 상태 좋고요. 아주 극히 양호하고요. 자, 주행은 뭐 별도로 해봤지만 이 미션이나 변속 충격, 주행 중 미션 충격 절대 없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별도로 말씀드리고요. 자세 전체적으로 한번 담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추천감은 추천감이에요. 요거 감안해서 가격 책정이 되기 때문에 좀 틀림없이 뭐 괜찮다, 여러분들도 인정하실 수 있는 차, 추천감이에요. 요런 차. 단지 안전하게, 한국 사람들은 그런 게 있죠. 사고차 터부시하는 거. 사고는 사고인데 무사고 등록증, 무사고 기준에 해당되는 차. 오른쪽이 교체가 있다. 도어 교체, 휀다 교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런 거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는 거고요. 요런 것 때문에 차가 뭐 잡소리가 난다거나 그런 거 절대 없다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시청해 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자, 지금쯤 좋아요 클릭 안 하신 분 좋아요 클릭 한번 부탁드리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